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은 삼 절과 사 절을 볼 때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지어졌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다윗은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원수들에 의해 곧 넘어질 것 같은 담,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처럼 흔들리는 울타리와 같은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의 높은 자리, 즉 왕좌에서 쫓겨난 상태였던 것이죠. 그의 원수들은 다윗을 왕좌에서 몰아내기 위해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라는 말이 그것이죠. 마치 압살롬이 반역을 위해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던 일을 연상케 합니다. 이 때문에 시편 육십이 편의 위기는 아마도 압살롬에게 쫓기던 때가 아닐까 추측하게 됩니다. 이런 위기를 만나면서 다윗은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무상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 절에서 그 깨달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개역 한글판에서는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즉, 신분이 낮은 자나 높은 자나 할 것 없이 모든 인생은 한없이 덧없고 무가치한 존재, 바람이 불면 훅 하고 날아갈 정도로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에 모든 백성이 어찌할 바를 모를 정도의 공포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진 자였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반역으로 최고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었고 지금은 그저 목숨을 부지하기에 급급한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입김처럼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수 있는 허무한 존재임을 뼈저리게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런 허무하고 덧없고 무가치한 인생을 지탱시켜 보겠다고, 높은 자리에 한번 올라보겠다고 온갖 불의를 저지르며 그렇게 해서 무언가를 손에 쥐고 나면 그것으로 기고만장해집니다. 재물이 늘면 그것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여깁니다. 압살롬에 의해 왕좌에서 쫓겨나게 된 다윗은 그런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절실히 체험하게 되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라고 십 절에서 권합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가 이런 태도를 견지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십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모든 세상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며 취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손에 무엇을 쥐었다고 해서 기고만장해서도 안 될 것이며 손에 있던 것을 잃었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절망에 빠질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다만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할 것을 십이 절에서 가르칩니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가 압살롬과 같은 악인에게는 공포가 되지만 의인에게는 인자하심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겪은 것과 같은 억울한 상황, 위기의 상황을 만난 이들에게 그들이 의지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일, 이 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가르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사실이 너무도 확실해서 다시 한번 오 절과 육 절에서 반복하여 노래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 여러분, 칠 절의 노래, 곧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라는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바라며, 팔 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는 다윗의 권고를 따라 하나님을 피난처 삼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